경상북도 영양 지역은 폭포석 산지로 널리 알려진 곳인데요. 영양에는 수석 전시관이 있는데 수석 전시관 안으로 들어오면은 폭포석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폭포석은 물이 흘러내리는 물줄기가 어떠한 모습을 띠고 있냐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감상하고 계시는 작품은 돌의 생김새가 산의 모습을 닮았고 산 꼭대기 부근에서 물이 솟구쳐 올라서 아래로 떨어져 내리고 있는 그러한 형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직하형 폭포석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시원스럽게 흘러내리는 폭포, 그 물소리가 여러분 귓가에 들려오시지요?